핵 오염수와 수돗물의 차이. 블랙로자. 한강물을 정수한 수돗물을 생수처럼 마셔도 건강에 지장이 없다고 서울시는 그렇게 말을 해왔고, 실제로 수도물을 생수처럼 마셔서 죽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수돗물을 안 마신다. 이유는 무엇일까? 정수할 때 처리하는 화학제품을 백 퍼센트 믿지 못하는 게 첫째이고, 두 번째는 마실 때마다 쌓이는 중금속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이놈의 중금속은 몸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고 체내에 축적된다. 셋째는 찜찜하기 때문이다. 정말 믿어도 되는 걸까? 수도물도 이렇듯 안 마시고 못 마시는데 수도물보다 백 배는 더 위험한, 체르노빌보다도 피폭량이 많다는 방사능 오염 때문에 사람이 살지 못하고 폐허가 된 그 후쿠시마 핵 오염 처리수를 마셔도 좋다고 선전을 해대는 이들은 대체 누구인가? 몸 밖으로 배출도 안 되고 쌓이기만 하는 핵 폐기물 방사능 오염은 물론이고 일반 대중들은 잘 모르는 삼중수소인가 하는 것은 더 위험하다는데, 일본인도 아닌 대한민국 정부가 마셔도 좋다고 홍보까지 하는 세상이 정말 제대로 된 세상인가? 정말로 진실로 일본이 방류하는 이 핵 폐기물을 직접 떠다가 마시는 정치인이 있다면 박수를 치겠다. 뭐 그 정도까지 몸을 바쳐서 아부하는 그 정신에 찬사를 보내겠다. 일본 부역자들을 청산하지 못하고 흘러온 세월을 원망할 수밖에 없나? 이렇게까지 일본에 머리를 조아려도 정말 괜찮은 것인가? 그저 특정 지역 표만 나오면 아무도 이들을 처벌하지 못하는 것인가? 오늘도 이렇게 아무렇지 않은 듯 배신과 능멸의 하루가 지나간다.